제33회 국제방송미디어음향조명전시회 코바 공식 ambassador를 소개합니다. 한국유튜버협회 부회장 크리에이터 김형우, 세계 최초 자초월 메모법 개발자 크리에이터 허미경, 오직 맛으로 승부한다 시나몬 스튜디오 대표 크리에이터 이두환, 톡톡 튀는 아이디어 뱅크 김포대학교 겸임교수 크리에이터 원보라, 어린이들의 호기심을 책임지는 크리에이터 박이안, 잘나가는 관상가 운의 창조 저자 크리에이터 김민정, 스토리텔링의 대가 뮤지션 크리에이터 이두환, 설명이 필요 없는 숲 선정 베스트 스트리머 크리에이터 정수진, 짱구 목소리에 가려진 미모의 크리에이터 이세빈, 크리에이터들의 우상 생각대로 사는 여자 크리에이터 박재인, 코바 공식 ambassador와 함께 올해도 코바하세요.